자,
너무.
삼백삼십구. 자, 요렇게 돼 있다. 요렇게 돼 있을 때 x에 대한 부등식 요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의 x제곱을 내가 t라고 할 거지.
네.
그럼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 이, 이 깔으라고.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이니까는 팔분의 일이냐?
네.
그 다음에 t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사.
사요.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이의 x제곱을 내가 t라고 한 거야.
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지수에 플러스 있는 거 이거 앞으로 빼라 그랬지.
네.
그러면 요거는 사 티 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지.
네.
됐어? 그러면 부등호 방향 같지 않냐? 그러면 이것과 이게 이 방정식의 뭐라고?
네. 해.
해. 그럼 두 개를 더해.
네.
그럼 팔분의 삼십삼 나오냐?
네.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a지.
네.
그럼 a는
마이너스 삼십사. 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분의 십, 삼십삼.
이분의 삼십삼 나오지.
네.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간다잉.
네.
그러면은 이분의 일 나오지.
네.
이게 지금 사분의 b지.
네.
그럼 b는?
이요.
그래서 에이비가 마이너스 삼십사.
마이너스 삼십일 점.
오케이?
네.
음. 자, 그 다음에 사십칠. 자, 삼백사십칠. A가 요렇게 생겼고 요렇게 생겼을 때 A 교 B에 속하는 정수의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자, 삼백사십칠. 자, 우선 A부터 먼저 해결한다. A가 삼의 엑스제곱, 어, 요거 삼의 이엑스제곱이고, 맞지?
네.
오케이.
네.
요거 인수분해 될까?
돼요.
삼 구로 쪼개지지?
네.
어, 그러면은 A라는 것이 삼의 엑스제곱 빼기 삼의 삼의 엑스제곱 빼기 구가 나와서 요렇게 됐겠네. 그럼 삼의 엑스제곱이 부등호 방향 양쪽으로 갖다 놓고 삼과 구가 나온 거지?
네.
자, 그러면은 구는 삼의 몇 제곱? 이 제곱. 그러면은 x가 일, 이 이렇게 됐겠네.
네.
자, 그 다음에 저기 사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럼 얘를 가지고 t라고 치환할 거니까 b라는 것이 t제곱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십이가 나와서 이렇게 생겼지.
네.
그러면은 t 마사에다가 t 풀 삼 나오지.
네.
그러면 t라는 것이 어디에서?
마삼.
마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거야.
사. 네.
근데 t가 영보다 작을 수 있니?
아니요.
없지. 거듭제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는 내가 버려도 되겠다. 그러면. 자, 그럼 원상복구. 자, 이분의 일 x제곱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분의 일로 바꿔. x제곱.
그럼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제곱 나오지?
네.
그러면은 자, 밑이 영에서부터 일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란 얘기지.
네.
그러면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공통 부분이래.
네.
뭐 있어? 정수.
삼.
일,
아, 일, 이밖에 없지?
네.
아, 그것의 합 삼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네요. 예언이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오십사 번. 자, 삼백오십사 번. 자, 어떤 살충제를 농장에 살포하면 해충수가 일정한 비율로 줄어들고, 어, 전체 해충수의 절, 아, 수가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여섯 시간이 걸린대. 이게 이제 반감기라고 얘기하는 부분인데, 자, 삼백오십사. 처음에 이만큼 있었어. 처음에 이만큼 있는데 요 반으로 줄은 게 여섯 시간. 그럼 남은 게 얘지. 이거를 다시 반으로 줄이는데 여섯 시간. 이렇게 가겠대. 그럼 이걸 굳이 내가 쓴다라고 하면은 어떤 A라는 것이 있는데 반으로 줄이니까 이분의 일이 생기겠지. 몇 시간마다? 여섯 시간마다. 그럼 여기가 육분의 t제곱 되겠지.
네.
네.
응. 이게 해충수의 삼분의 이가 된대. 그러면은 뭐야? A의 삼십이분의 일 나오겠대.
네.
어, 그러면은 A, A 없애 치우고 삼십이분의 일이란 것은 뭐가 돼?
응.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오제곱인가?
네.
네.
응.
네.
그러면 t는 언제?
삼십 시간.
어, t는 삼십 시간. 식 잡아주는 게 조금 이제 힘들었을 거고. 그 다음에 오십구 번.
생각보다 진짜 별로 안
삼백오십구 번. 자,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를 어, x축 방향으로 대칭 이동한 후 이거 하나씩 하나씩 가. 자, 그럼 삼백오십구 번에서 보면은 자, y라는 것이 우선 이분의 일의 x제곱인데 이거를 x축 대칭하면 뭐에 부호반대?
응?
Y에 부호반대. 그래서 이분의 일의 x제곱이 됐겠지?
네.
자, 그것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겠대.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됐다는 얘기지.
네.
자, 이렇게 된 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난대. 그럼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됐겠네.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뭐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렇게 됐겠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요 두 개를 뺄 거야.
네.
그럼 여기 팔 나오지.
네.
그럼 팔은 여기서 요걸 뺄 거야.
네.
우선 쓸게 그냥. 마이너스에다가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에다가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된 거지.
네.
자, 마이너스 제곱 귀찮으니까 뭐 하라 그랬어? 이 숫자들 귀찮으니까 빼버리라 그랬지.
네.
그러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 얼마야?
네.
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a 제곱 요거 나가.
네. 네.
마이너스 이 제곱 나가니까 사 되지.
사, 네.
어, 그러면은 네 배 이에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a 제곱.
네.
그럼 요거 정리하면은 두 배네.
네.
약분하니까 사.
네.
그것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a 제곱이지.
네.
되냐? 그러면 요거는 다시 이의 a 제곱이지.
네.
그러면 이의 a 제곱인데 얘가 얼마야? 이의 이 제곱이잖아.
네.
그럼 a의 값은 얼마?
이.
A의 값이 이. 그러면 이제 이 만들었으니까 요거 갖고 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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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 나오냐?
네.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요거 내려가니까는 뭐야?
네.
팔. 어, 플러스 b. 그럼 b는 칠.
오.
오케이.
Yes.
자, 좀 이따 필기해. 필기할 시간 줄 테니까. 자, 오늘은 천천히 나갈 거야. 유리 때문에. 자, 삼백육십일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x, 삼의 x제곱과 y는 삼의 x제곱 플러스 삼의 그림이 있어. 자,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얘랑 얘랑 무슨 관계에 있는지 확인하셔. 무슨 관계야?
평행.
평행이지.
네.
이만큼 올라갔다는 얘기지.
네.
자, 그러면 평행인데 그럼 이 굴곡은 어때?
같아요.
같을 거야. 그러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또, 네.
아, 일 콤마 삼 나올 거고 여기는 뻔하잖아.
어, 삼 콤마 삼이요.
삼만큼 올라갔다며 일 콤마 육 나오겠지.
아니, 일 콤마 육이요.
일 콤마 육. 그치? 됐어?
네.
그럼 이렇게 쪼개버려.
네.
그거를 여기다 메꿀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요렇게 요렇게.
네.
됐지?
네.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사각형의 넓이가 되겠네?
네.
얼마?
삼.
됐지?
네.
응. 야, 요것만 표시해놔.
됐지?
네.
삼백육십팔.
팔.
자, 삼백육십팔. 자, y라는 것이 사 곱하기 삼의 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삼십육에 삼의 마이너스 x제곱. 자, 어, 요거하고 요거하고 곱해봐.
네.
그럼 얼마 나오니?
일.
일 나오지. 항상 고정값이 나오지.
네. 네.
곱이 일정하게 나온다.
네. 산술기하.
산술기하지.
네.
그래서 너 요렇게 바꿔서 두 배의 루트에다가 사 곱하기 삼십육 나올 거고, 그러면 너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육이 나올 테니까 이십사가 나오겠지.
네. 이십사. 네.
그때의 라는 얘기는 이놈하고 이놈하고 등호 처리하라는 얘기지.
네.
자, 그러면은 사 곱하기 삼의 x제곱이 삼십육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얘 넘기고 얘 넘겨오라고.
네.
그럼 얘 넘어가면은 삼의 이엑스제곱 되지 않아?
네.
얘 넘어가면 구 되지 않아?
네.
이게 삼의 이제곱이잖아.
네.
그럼 x값은 언제?
일.
일. 됐죠?
네.
음. 육십팔 됐고 칠십. 자, 두 근의 합이 삼이다 라고 돼 있어. 자, 저기에서 나오는 두 근이란 것은 뭐야?
두 분이요? 곱.
x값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네.
그치? 자, 그러면은 x를 내가 알파와 베타라고 하는데 얘네들의 합이 삼이야.
네.
근데 x가 지금 어디 붙어 있니?
X가 위에요. 지수 네.
지수에 붙어 있지? 그럼 지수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지?
네.
그럼 지수의 합을 본다.
네.
지수의 합을 본다는 얘기는 a의 알파 제곱 곱하기 a의 베타 제곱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잡아서 너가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이 되겠지?
네.
자, 그러면 너는 a의 세제곱이 되겠지?
네.
그런데 이거는 a의 x제곱을 내가 t라고 치환했을 때의 그 해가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 두 근의 뭐야?
곱.
곱이지?
네.
두 근의 곱이 얼마?
오.
오. 그러면 이 값이 오가 나왔네.
네.
그러면 a의 세제곱이 오니까 a는 뭐야?
삼 루트 아이고.
세제곱근 오.
네.
됐지? 어, 이렇게 얘기해 줄 거고, 그 다음에 팔십이 번.
자, 삼백팔십이 번. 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어, 얘 뭔지 모르겠어, 맞지? 어떤 그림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요게 밑으로 쏙 내려가면은 사분의 일의 x제곱이지.
네. 네. 네.
사분의 일의 x제곱이면 증가야 감소야?
감소.
감소지. 그냥 이렇게 갈 거야.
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움직이고 y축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니네가 생각을 해봐. 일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은 얘가 이렇게 지나가야 되지 않겠어?
네.
그러면 이 지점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원점.
아니 아니 이 지점들을
아, 그, 그분이요.
어, y절편이라고 얘기하지?
무조건 지정. 아, 네.
그럼 y절편은 어떻게 구해?
맞아. 맨 끝에 있는 거 영주.
x에다가 정신 아이씨 영을 집어넣어야지.
<laughs>
자, x에다 영을 집어넣어서 얻어지는 결과가 음수거나 영이면은 일사분면 지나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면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보면 이의 이제곱 플러스 k, 아, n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너가 일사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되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아니야?
네. 네.
응, 그러면 n이라는 것이 마사보다 작다.
네.
응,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해 주면 돼요. 어? 그래서 최대값이 마사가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삼십, 팔십삼 번. 자, 절대값이 나왔어. 절대값 나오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
뭘까요?
절대값 아니?
양수, 음수.
영이 되는 걸 찾으라고 했지?
영, 네, 영이 되는 거죠.
x값 언제?
일.
일, 일이 이 범위 안에 있어?
네.
어. 자, 그러면 일 기준으로 음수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x 아니야?
네.
일 기준으로 x가 일보다 크면은 플러스 x 아니야?
네.
그럼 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네?
네.
그럼 일 기준으로 좌우 대칭 아니야?
네.
어, 그러면 이때가 최소가 되겠네.
네.
x값 일일 때.
네?
그지?
네.
자, 그러면 우선 지수만 먼저 본다. 삼, 팔, 사. 자, 지수 보면은 x가 일일 때 미니멈이 나와. 얼마?
X가 일일 때 A 이 제곱.
이지.
네?
어, 지수만 보자고.
아하, 네.
오케이? 됐어, 얘들아?
<coughs> 네.
그럼 일 기준으로 좌우 대칭과 일에서부터 멀리 떨어진 거 뭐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러면 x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맥시멈이 나온다는 얘기지.
네.
얼마?
사.
사. 이렇게 나왔어. 지수만 본 거야. 자, 이것의 최대값이 사분의 일이래. 어, 그러면 내가 지수가 최대일 때 최대가 나올 수도 있잖아.
네.
그러려면은 밑이 어떻게 돼야 돼?
일보다 커야 돼요.
음, 일보다 커야 되겠지.
네.
증가함수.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A가 일보다 크다라고 치자.
네. 네.
그러면 A의 사 제곱이 사분의 일이 나와야 되는데, 야, 이거 가능할까?
아니요.
불가능하지? 어. 그러면은 두 번째, A가 영에서부터 일 사이가 되는데 그때는 뭘 집어넣어야지 최대가 되지? 어, 일을 집어넣어야지 사분의 일이 나온다 이 얘기지?
이. 네.
그러면은 그때 A의 값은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자, 그것의 뭐야?
최소값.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이분의 일의 몇 제곱?
네 제곱.
어, 네 제곱. 그래서 너는 십육분의 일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네.
그치?
네.
응. 자, 그 다음에 팔십사 번 좀 이따 할게요.
와우.
정리.